6차시 머신러닝의 이해 두 번째 내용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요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교차 검증의 필요성과 절차 및 기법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두 번째, 검증 곡선과 학습 곡선의 특징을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최적의 모델을 찾기 위한 grid search 자동화 도구 사용법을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특징공학을 이용한 특징 변환 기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차 검증 살펴볼까요? 교차 검증의 기본 절차와 필요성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도록 하죠. 자, 교차 검증의 기본 절차는 교차 검증 1단계에서 데이터를 학습용과 테스트용으로 나눕니다. 그리고 모델의 테스트 성능을 기록하게 되고요. 이 교차 검증의 매 단계마다 다른 파티션으로 1번과 2번의 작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맨 마지막에 모델의 최종 성능은 매 단계의 테스트 성능을 평균 낸 값으로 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교차 검증이라고 하는 건 왜 할까요? 자, 우리가 학습용 데이터와 테스트용 데이터를 나누게 되면은 가장 큰 문제가 뭐예요?
자, 테스트용 데이터는 학습용 데이터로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cross validation, 그래서 교차 검증을 하게 되면은 모든 데이터를 학습용으로 쓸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교차 검증은 모델의 변동성을 줄여주고 overfitting과 같은 문제를 막아주는 목적으로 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럼 기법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K-fold 겹이라고 얘기하겠죠, 우리가 몇 겹. 자, 그래서 이 K는 보통 3겹, 5겹, 10겹 뭐 이런 식으로 3, 5, 10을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래서 무작위로 K개의 동일한 크기의 fold를 구성을 합니다. 자, 그럼 매번 반복 시행할 때마다 특정 fold를 테스트용으로 사용을 하고요. 나머지는 뭘로? 학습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각 fold를 테스트 세트로 한 번씩 사용을 하고요. 이 과정을 전체 K번 반복 시행하게 되는, 그래서 K개의 fold와 K개의 반복이 K번의 반복이 일어난다. 그 마지막은 모델의 성균을 평균을 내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반복 시행에서는 첫 번째 fold가 테스트로, 두 번째 반복 시행에서는 두 번째 fold가 테스트로, 그리고 세 번째 반복 시행에서는 세 번째 fold가 테스트로 진행이 되는 이런 방식을 사용을 합니다. 자, 아이리스 데이터를 이용을 해서 진행하는 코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Load iris sklearn scikit-learn dataset 모듈에 load iris 함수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이 iris bunch 객체를 로딩하실 수 있을 거고, 거기에 데이터하고 타겟의 특징 행렬과 그 다음에 대상 벡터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 타겟이 레이블 값입니다. 자, neighbors 모듈에 K neighbors classifier라고 하는 뭐예요? K 최근접 이웃 알고리즘이 되겠네요. Nearest Neighborhood 알고리즘입니다. 자, 그 구현체, 그 estimator를 추정기를 instance를 만들고요. 이때 k 값을 얼마로 줘요? 1로 줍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최근접 이웃 하나를 가지고 거리를 계산하는 거죠. 자, 분류를 합니다. 모델인데요. 모델 instance가 만들어졌으니까 우리는 cross validation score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교차 검증할 수 있는 함수가 있는데 거기에 인자로 전달을 합니다. 모델과 그 다음에 특징 행렬과 그리고 대상 벡터. 자, 그리고 거기에 K값 5죠. 5번 반복. 자, 그래서 폴 뭐요? 반복과 이제 fold가 5개. 자, 이렇게 숫자를 넣기도 하고 아니면은 iterator를 구현한 객체를 넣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각 반복했을 때의 성능에 대한 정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LOCV라고 하는 단일 관측치 제거 방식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요. Leave One Out Cross Validation입니다. 자, 이 방식은 조금 다른 방식을 띠는데요. 검증을 시행할 때마다 한 지점을 제외한 모든 지점에 대해서 훈련을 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역시 scikit-learn에서 이제 지원하는 이제 방식이고요. 매 시행 단계에서 테스트 샘플이 이제 고정이 되고요. 그리고 데이터를 n개의 subset으로 이제 분할을 하고 n개 중에 한 개를 테스트용으로 두고 나머지 n-1개를 학습용으로 이제 수행을 하는 그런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의 크기가 n이면은 n번 교차 수행을 하게 되는, 교차 검증을 수행하게 되는 이런 방식을 띠게 되겠죠. 그래서 데이터의 크기가 꽤 중요하죠. 자, 그러면 이 코드를 통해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Model selection에 leave one out이라고 하는 클래스가 있는데요. 교차 검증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 기법을 구현해 놓은 클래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V라고 하는 곳에 CV 파라미터에 뭘 줘요? Leave one out 객체를 생성을 해서 넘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러면 이제 그 단일 관측치 제거 방식으로 해서 교차 검증이 이제 진행하게 되게 되는데, 자, 얘가 반환된 스코어 정보, 이게 되게 중요하죠. 자, 모델이 다루고 있었던 요 데이터, 이 데이터가 실제로 표본이 몇 개죠? 예, 150개입니다. 그럼 150개 표본을 가지니까 교차 검증이 몇 번 일어나요? 150번 일어나겠죠. 그렇죠? 150번 일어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뭐예요? 테스트, 그러니까 하나를 제외한 나머지는 학습용으로 쓰는 거니까, 그때 결과들을 담는데 결국에는 요 1이라고 하는 것은 성공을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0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이제 실패를 뜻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측을 성공하거나 예측을 실패하거나, 그렇죠? 그래서 각 우리가 이제 반복이죠. 반복 시행할 때마다. 자, 그러면 이것을 평균을 내면, 다시 얘기하면 scores, 요게 이제 nd array 배열 객체죠. 그래서 평균을 내게 되면은 전체적인 성능을 우리가 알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